자네가 담양에서 조사 좀 해야겠어.
하루 만에 배송이 가능하다고?
딸기가 좋아. 딸기가 좋아. 딸기가 좋아. 딸기가 좋아. 딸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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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.
이곳이 딸기가 익일 배송된다는 헬로네이처인가요?
서울까지 어떻게 하루 만에 딸기를 배송합니까?
저 서울이라고 말한 적 없는데.
딸기가 좋아. 딸기가 좋아.
잠시만요!
딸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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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.
당신 뭐야?
헬로네이처 number one. 이길 배송 number one.
딸기가 좋아. 딸기가 좋아. 딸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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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.
신딸기 맛이 난다. <laughs> 넌 딸기를 소중히 여기지 않았지. <laughs>
딸기가 좋아.